그러니까 눈높이까지 올리세요. 공손히. 예, 정성을 다해. 자, 여러분 아까처럼 90도로 인사합니다. 예. 네, 잘하세요. 여기서 끌고 앉으세요. 예. 예, 원자리에. 예. 하나. 배, 흥. 받아서 하세요. 예. 폐백을, 예. 예, 그 위치대로 쭉 서세요. 예, 일단 쭉 서세요. 예. 다음, 예, 헌관은 헌패, 폐백을 올리세요. 헌관 눈높이까지 올리세요. 공손히, 예, 정성을 다해. 자, 좌집사 받아서 잘하세요. 일로서 기아 타이거즈 안전기원제를 모두 마쳤습니다. 네, 그래서 1등 하시고 선수 이동 중에나 훈련 중에나 경기 중에나 절대 부상 없으시고 안전하시게. 예.
해주지 마세요 하고 들어.
저거는 근데.